이렇게 사실 저희가 준비한 모든 공연이 끝이 났습니다. 정말 많은 넘버들을 불렀는데 지금 거의 30곡 정도 불렀나요?
그렇죠.
메들리를 펼쳐보면
저희 매회 거의 평균 30곡 정도.
35곡, 6곡 이상을 지금 거의 부른 상태인데 어떠셨나요, 여러분?
맞아요.
특히 또 마지막 시라노, 뮤지컬 시라노의 거인을 데려와는 우리 팜트리 멘즈가 낸 남자 육중창으로 꾸며봤는데 괜찮으셨나요?
예. 네.
저희 사실 각자 뮤지컬 지금 이렇게 하면서 계속 저희들 대기실에서 맨날 화음 연습하고 <laughs> 그렇게 막 같이 노력을 엄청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또 선보이게 되니까 많이 또 긴장도 되고 떨리고 또 있는데 또 약간 홀가분한 기분도 들고 너무나 또 여러분들 이렇게 마지막까지 큰 함성과 응원으로 가득 채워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소감 뭐 몇 번 들어볼까요?
<laughs> 네, 우리 예.
네. 그리고 저희뿐만이 아니라 아, 소감.
소감, 네.
네, 소감. 제 순서인 줄 알았어요.
누구부터 할까요?
네.
누구부터?
아무래도 또 새로 온
이번에 처음 또 콘서트를 해보는 그 두 분의 예.
아, 나다 싶으면 하는 거구나. 나다 싶으면.
애매한 막내수 있잖아요.
애매한.
예.
네. 누가 막내일까?
누가 막내인가?
진짜 다양한 세계를 가지고 계시죠. 최고의 소감.
아, 네,
네, 자, 하시죠.
네.
애매한, 뗀뗀하네요.
사실 두 분이 이번에 처음 참여하신 거잖아요.
어떠셨어요? 그쵸.
네.
소감을 한번 들어볼까요? 네.
아까 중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여기에서 이렇게 그냥 함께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영광이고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떨렸는데 이렇게 함께 즐겨주셔서 너무나 좀 금방 제 마음을 다 놓고 같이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도 내일도 모레도 화이팅 해볼 테니까 어떻게 마무리?
그러니까 소감이 어땠냐고요? 네, 소감. 아, 네네, 그렇죠.
행복했습니다!
네. 정말 잊지 못할 것 같고요. 정말 너무 행복했고, 그 마지막 노래가 거인을 데려와여서 그런지 사실 오늘 여기 처음 왔을 때 이제 굉장히 지금 이렇게 예쁘게 옷도 입고 꾸미고 무대도 아름답고 여러분들 이 공도 아름답고 다 그래서 정말 작은 저라는 사람을 정말 여러분들이 거인을 만들어주신 것 같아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떻게 규형이 다시 해볼래요?
저 지금 저 먼저 시키시고 생각하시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소연 누나도 예, 이렇게 쭉 한번.
아, 정말 저는 벌써 세 번째인데 너무 처음인 것처럼 너무 정말 가슴 설레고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어요. 밖에 그 저희 8명 사진 가운데 액자 하나 더 있잖아요. 거기에 여러분들이 제 9의 멤버라는 뜻으로 그 액자가 준비되어 있는데 많이 많이 사진 찍으시고 함께 해주세요. 정말 이렇게 콘서트를 완성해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 짧게 하네요. 말이 길 줄 알고. 참 여러분들과의 관계가 오랜 시간 동안 맺어진 끈끈한 관계잖아요. 그런 게 다 느껴질 수 있는 시간이어서 너무 좋았고 행복했고요. 이 시간이 두 번이나 더 남았다는 게 참 기대되고 떨립니다. 잘 준비해서 이틀도 더 신나고 재밌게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대표님 마지막에 하시는 제가 하겠습니다. <laughs>
귓속말을 다 그냥 말하는 거예요.
네, 저희 이렇게 음성 하고 있거든요. 너무나 또 세 번째 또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한 시간이었고, 유독 이번 세 번째 콘서트가 또 뭐라고 해야 될까, 저희가 같이 더 이렇게 소대에서 같이 부르는 곡들이 되게 구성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하면서도 더욱더 뭔가 좀 더 어떻게 하면 좀 더 다채로울까, 어떻게 하면 좀 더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까라고 많이 고민들을 이렇게 하면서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반응 보니까 너무 재밌게 봐주시는 것 같아서 저희 또한 또 행복하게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내일 또한 또 내일 모레 또한 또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요. 저도 마찬가지로 세 번째 팜트리 콘서트를 했는데요. 역시 첫날이 제일 뭔가 설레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연을 보실까, 함께 해주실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하는 것 같은데요. 저희 사실 다 공연도 하고 있고 또 이제 막 공연 끝나신 분들도 있고 저도 멤피스라는 공연을 어제 <laughs> 또 공연하고 와서 참 연습하는데 저희가 막 쉽지는 않았어요. 또 우리 양주인 감독님이랑 다들 오케스트라 분들 다 열심히 해주셨는데 저희 정말 고생한 결과가 너무 좋아서 너무 기쁘고요. 여러분들 행복하게 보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사실 너무 걱정이 태산이었고 설렘보다 왜요? 설렘보다 그 긴장이 훨씬 더 많았는데 여러분들의 표정과 함성소리를 들으니까 갑자기 그 긴장이 설렘으로 딱 바뀌면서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되게 편안해지더라고요. 그러다가 여유 부리다가 좀 실수도 했는데 이쁘게 한 번만 봐주시고 내일이랑 모레 정말 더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자리해주신 여러분 정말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언제나 건강하시고 사랑과 행복에 넘치는 하루하루 되셨으면 왜요? <laughs> 하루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예, 정말, 네, 이번이 또 세 번째 공연이었는데, 항상, 할 때는 정말 준비 기간이 생각보다 그렇게 길지는 않지만, 정말 그 거의 반년 전부터는 최소 모든 사람들의 공연이 없는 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 준비를 하면서 또 감독님과 또 알라딘 공연 와중에도 중간중간에 어떤 <laughs> 넘버들을 할지 막 회의도 하면서 이렇게 해왔던 것들의 결실을 오늘 이렇게 선보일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즐거웠고요. 아까 얘기했다시피 좀 아무래도 첫 공연은 약간의 그 또 날 것의 재미도 있지만 또 약간의 또 저희도 이제 그 여러분들의 반응이나 그런 것들을 잘 모르기 때문에 약간 좀 이렇게 삐걱거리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을 겁니다. 예. 내일은 또 우리가 한번 이제 경험해봤기 때문에 더 좀 정돈된 모습으로, 토크만 정돈되지 않는 모습으로 더 재밌게 할 것을 약속드리며 또 양조인 음악 감독님, 야자수 오케스트라에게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죠.
멘트 하나 하시죠. 또 소감 너무 정말 저희가 아시다시피 그 공연을 다 끝나고 다 모여야 돼서 세 번 정도를 딱 개인적으로 각자 모인 것도 있긴 하지만 모두가 모여서 한 연습은 한 세 번밖에 없어요. 근데 정말 그 밤 또 여기 알라딘 팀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항상 밤 10시에 끝나서 10시 반부터 한 새벽 2, 3시까지 연습을 해주셨는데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또 공연을 잘 오늘 올린 것 같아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내일이랑 모레 또 화이팅하고 감독님 뭐 그래도 이번 세 번째 또 계속 함께 하시는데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아, 오늘 이렇게 많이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항상 준비할 때 벌써 세 번째지만 항상 그 여정은, 준비하는 여정은 쉽지는 않거든요. 이 많은 배우분들하고 이 많은 곡들을 어떻게 할지, 또 전에 좋은 곡들을 많이 했으니까 또 더 좋은 곡 구성으로 서로가 서로를 위한 그런 구성으로 하려다 보니까 더 할 것이 많아지고 막 새벽까지도 연습하고, 그리고 뭐 첫 곡 막곡 첫 곡 막곡, 지금 6월이 굉장히 배우분들도 많이 바쁘신 와중에도 정말 최선을 다 다해주셨고 저희 연주자분들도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여전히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배우분들 너무 감사하고, 네. 아, 네. 오늘 그래도 이런 기분을 또 벅찬 기분을 느끼려고 또 그렇게 석 달 동안 고생을 했나 싶은데 굉장히 행복한 밤입니다. 감사합니다.
그 정말 마지막 한 곡이 남아 있습니다만 아쉬워요? 우리도 사실 항상 첫 곡 시작할 때는 와, 이거 이제 30 몇 곡을 이 여정 어떻게 떠나지 싶은데 항상 마지막이 되면 이렇게 저희도 아쉽긴 해요. 근데 또 우리가 내일이 있고 모레가 있으니까 조금은 아쉽지만 또 이 아쉬울 때 또 떠나는 게 약간의 또 유정미도 거두면서 보고 싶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일단 너무 오늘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저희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다 함께 한번 부르는 넘버로 달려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준비되셨나요? Let's go!
Let's go!